동영상을 <laughs> 찍으라고. 응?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여기 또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버튼은 싱글로 맞추셔야 돼요. 아까 더블로 돼 있었으니까. 자, 메뉴를 누르시고요.
제로.
자, 이것도 칼에서 이거를 얼마로 해야 돼요?
제로 제로.
제로요.
0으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똑같이 5930이 아니고, 왜 5930이 아니냐면
5930. 알루미늄. 6300, 6320.
알루미늄이죠?
이게 알루미늄이잖아. 아니, 알루미늄이죠? 이거 알루미늄 있잖아, 알루미늄.
7
알루미늄으로 우리가 일단 맞춰주겠습니다.
6320.
요것도 마찬가지 얼마로 하냐면
125.
아니지, 50으로 해도 되지 않나?
요건 50으로 해도 돼요. 왜냐면 이 두께가 여기가 30, 10이기 때문에 50으로 맞춰도 상관없어요.
50이 안 나왔어.
그래서 이걸 맞춰놓고 나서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할 때는 일단 이제 그 이쪽을 검사를 하는 거예요. 응? 그래서 이걸 이제 해보면, 자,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딱 놓고 여기다가 딱 놓고 양쪽으로 이제 맞춰가는 건데, 자, 이렇게 놓고 먼저 게이트를 뒤로 밀어서요. 약간 뒤로 밀어서 이렇게 빼놓고, 그 다음 어디부터 하느냐면 여기부터, 두꺼운 것부터. 두꺼운 것부터 하는데 아까 가상 두께를 이걸 얼마로 맞추라 그랬죠?
30, 40.
40. 그럼 여기 40이 돼야 되겠죠? 지금 얼마예요?
30.
30.
그러면 40으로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개인가.
음속을 조정하는 거야. 음속 조정. 그 음속 조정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여기 가서 메뉴 가서 여기 칼에서, 응? 자, 벨. 자, 이걸 뒤로 밀려면 값을 올려줘야 돼요. 그죠? 올려줘야 뒤로 가죠. 응? 뒤로 가죠. 응? 자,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눌러주면 44.28이 나옵니다. 자, 이거는 여기 할 때는 벨 교정을 하시는 거고, 두꺼운 데서는. 그 다음에 이제 얇은 쪽으로 가요. 이건 0점을 맞춰줘야 되는 거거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로.
제로 교정을 해야지. 제로를 갖다 놓고, 자, 얘를 옮깁니다. 뭘? 게이트를 옮겨요. 얘를 걸어줘야 되는 거니까. 응? 그래서 요거 게이트를 스타트를 눌러놓고 조금 옮깁니다. 자, 그래서 얘는 얼마로 나와야 된다고요?
10.
얘는 10이 나와야 돼요. 응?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얘를 좀 옮겨요, 앞으로. 응? 옮겨갖고 10이 되도록. 그거는 뭘로?
제로.
제로로. 자, 이거 숫자를 올려주면 앞으로 빠지죠?
네.
10.
쭉 빼요. 10이 되도록 맞춰주시고요. 얘를 예, 9 정도 됐는데 이렇게 놓고 그 다음 뒤로 다시. 자, 요거 보면 이게 37밖에 안 됐잖아요. 그러면 또 뭘로? 벨로 해서 벨을 더 올려줘야 되겠죠.
예.
그래야 뒤로 빠지겠죠? 그래서 뒤로 뺍니다. 얼마가 되도록?
40. 40.
40이 되도록 빼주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39, 40 좀 넘게 해도 돼요. 자, 여기다 또 놓고 요걸 얼마를 해야 돼요?
10.
10이 돼야 돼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어떻게 해요?
다시 제로?
제로. 자, 이건 올려줘야 되죠. 자, 이렇게 하면 10 됐죠? 요걸 놓고 다시, 자, 여기 좀 넘어갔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내려줘야죠.
그죠.
그래야 40이 되겠죠?
이거 계속
약간 뒤로 뺍니다. 그 다음 요걸 다시 여기다. 자, 9.9 얼마 나오죠? 그러면 다시 제로. 자, 이걸 조금 옮겨주고, 그 다음 여기다 놓고, 자, 재면. 자, 이 정도면 거의 맞아 떨어진 거예요. 40 맞고, 응? 여기 10 맞고.
10 맞고.
이 상태에서 쭉 가면서 해주는 거죠.
음,
뭘 해줘요?
두 개 측정.
이걸 그대로 나오는 것들 읽어주는 거예요. 읽어줘갖고 하고, 그 다음에 뭐 하고, 여러분들이 책에 나와 있는 계산한 값에다가 이온 1차 방정식에다가 넣어가지고 그게 맞는지 서로 확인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알겠습니다.